이 핏이 조금 나그랑으로 약간 루즈한 핏이에요. 그 대신 좀 medium large 나와요. 자, 얘 소재는 원단이 진짜 캐주얼스럽죠. 그냥 체크가 아니라 이 체크 선이 벨벳이에요. 얘가 사이즈가 medium large가 있어. 근데 오늘 제가 입은 거는 라지예요. 좀 체격이 작으신 분 medium large 주문하시면 돼요. 우리가 지금 우선 요 라지 사이즈를 만들었는데 약간 조금 좀 사이즈가 넉넉하더라고. 그래서 미디움도 주문하시면은 해드린다고 이렇게 medium large 붙였어요. 원단 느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원단 느낌이 요 선이 체크에 요 선이 요게 벨벳이에요. 그래서 원단이 참 재밌어요. 뒤에 여기 등판은 골덴 이렇게 배색이에요. 칼라는 두 칼라고 사이즈는 여기 붙여놨죠? medium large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입은 거는 라지예요. 조금 사이즈가 넉넉한 요런 좀 루즈한 거 좋아하신 분은 이렇게 라지를 입으세요. 가격은 52,000원. 네, 사이즈는 두 사이즈 오늘 주문을 받겠습니다. 요거는 우리 공장에서 지금 작업을 한 건데 이렇게 배색 돼가지고 심플하게 한번 샘플 해봤어요. 포켓도 이렇게 앞주머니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보통 남방들 이렇게 위에 이렇게 하나 있고 뭐 주머니 없고 그러잖아요. 여기에 주머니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어요. 뒤에도 보시면은 뒤에 이렇게 <clears throat> 뒤가 너무 캐주얼스러워요.